안녕하세요. 물감나라 부동산 매물 김소장입니다. 오늘은 서울 신정동에 위치한 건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목동 현대아파트와 목동중학교로 이어지는 도로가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입니다. 상권의 거진 끝자락에 있다고도 볼 수 있는 건물이지만 그런 만큼 금액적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는 건물이기도 합니다. 매물이 잘 나오지 않는 지역, 주변 매물의 평당가가 5천만원에서 6천만원가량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볼 때 땅값 대비 급매물로 빠른 진행 가능해 보이는 건물입니다. 대지 238.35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 면적 132.6제곱미터, 연면적 644.08제곱미터로 1997년도에 지하 1층, 지상 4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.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, 용도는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으로 되어 있는 공시가 제곱미터당 419만 4천원의 건물입니다. 매매가격은 30억 원입니다. 각 층당 한 명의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4층 주인 세대는 방 3개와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공실 없는 건물입니다. 현재 주인 거주하며 보증금 9천만 원에 월 500만 원 나오는 곳으로 연수익 6천만 원 나오는 건물입니다. 준공 이후 거주하시며 꾸준히 관리해온 건물이어서 크게 손볼 것 없는 상태이며 관리를 더 이상 할 수 없는 사정이 생겨 나온 급매물로 감정가 그대로 매도하고자 하시는 건물입니다. 임대료 인상 없었던 장기 임차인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과 직접 거래는 불가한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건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